육십 대 부부 아내가 싫어하는 남편 말버릇 탑 세 가지. 오늘도 남편분 한마디에 순식간에 분위기 싸해지신 분들 조용히 고개만 끄덕여도 됩니다. 아내가 정말 싫어하는 말버릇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일 번은 바로 내가 뭘 잘못했어? 이 말입니다. 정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 말 들리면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. 그걸 몰라서 물어? 하는 그 느낌이요. 이 번은 그냥 넘어가. 아내 입장에서 이건 내 얘기 듣기 싫다는 말처럼 들려요. 이 한마디에 대화문이 그냥 철컥 닫혀버립니다. 그리고 삼 번. 이건 정말 핵심이에요. 알아서 해. 아내 입장에서는 나보고 모든 걸 책임지라는 거야? 이렇게 들려요. 은퇴 이후 자주 튀어나오는 말이라 더 예민해지는 부분이죠. 근데요, 이런 말들이 문제라기보다 서로 지친 마음이 말버릇에 그대로 묻어나오는 거예요. 조금만 말투를 바꿔도 정말 분위기가 달라져요. 무슨 일 있었어? 내가 도와줄까? 이렇게만 바뀌어도 싸울 일이 반으로 줄어들어요. 오늘도 서로 마음 상하지 않게 말 한마디 예쁘게 건네보세요. 내키지 않아도 용기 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